볼펜 캠코더입니다. 베이직한 일반 볼펜 디자인으로 렌즈도 눈에 띄지 않는 제품입니다. JW2700은 제품을 이중으로 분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제품을 분리하면 PC 연결 및 충전 단자와 SD카드 삽입구가 등장합니다. 측면에는 LED 램프와 볼펜 클립이 존재합니다. 볼펜 클립에는 렌즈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슬라이드 가림막을 통해 렌즈를 임의로 가리고 개방할 수 있습니다. 상단부에는 전원 버튼이 존재합니다. 하단부의 볼펜 머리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볼펜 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볼펜 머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볼펜 촉이 비활성화됩니다. 전원 버튼을 1초간 누르면 파란불이 깜박이다 꺼진 후 녹화가 시작됩니다. 녹화 중 전원 버튼을 누르면 파란불이 켜지면서 영상이 저장됩니다. 파란불이 켜진 상태는 대기 모드입니다. 대기 모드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파란불이 깜빡이다 꺼지며 사진 촬영이 됩니다. 이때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파란불이 들어오며 대기 모드로 돌아갑니다. 대기 모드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1초간 누르면 전원이 종료됩니다. 여기까지 JW2700 모델 사용 설명이었습니다. 카카오톡 문의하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